안녕하세요. 당진부동산 이병철입니다. 네, 오늘은 서산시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네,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원주택 단지 안에 있는 그런 주택 매물인데요. 보통 주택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나홀로 떨어져 있으면 좀 보안상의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로 좀 꺼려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오늘 이 주택은 주택단지 안에 있는 대단지 주택단지 안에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 멀리 저수지가 보이는데, 이렇게 집 앞에 저수지도 펼쳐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2차선 도로도 바로 앞에 있는데, 이 도로를 타고 가면 하나로마트가 있는 면 소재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저 맞은편에는 이렇게 산이 보이는데요. 이 산이 병풍처럼 쭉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눈이 오면 설경이 상당히 멋지다고 하는데, 이런 경관이 좀 좋은 그런 곳입니다. 서산 시내도 저 멀리 보이는데요. 서산 시내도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서산 시내는 한 14분 정도 걸리고요. 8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편의시설이 있는 곳은 한 10분이면 접근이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 네, 오늘 주택은 이 주택단지 안에 가장 뒤쪽에 위치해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여기 지금 노란색으로 제가 표시하는 이 주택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인데요. 2018년도 4월에 준공된 주택입니다. 만 4년이 조금 넘은 19년, 20년, 21년, 22년, 4년이 조금 넘은 그런 주택인데요. 지상 영상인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잔디마당이 넓게 펼쳐져 있어서, 그리고 여기 지금 아까 말씀드린 산이 이렇게 앞에 펼쳐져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잔디마당이 넓게 펼쳐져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보통 이런 주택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좀 이제 노후 부부도 있지만 아이들을 키우는 젊은 부부들도 이런 주택을 많이 찾는데, 층간소음에서 이런 주택은 자유로울 수 있기 때문에 많이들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주택도 아이들을 키우면서 이제 살고 싶어도 주변에 다른 집들이 없으면 사실 좀 이제 보안상의 문제가 있고 아이들 케어하는 것도 이웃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좀 이제 이런 주택들이 몰려 있는 단지에 있는 매물들을 많이 선호하시는데, 그런 분들께 오늘 이 주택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잔디마당 곳곳에 이렇게 아이들을 위한 시설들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습니다. 좀 잔디를 가꾸려면 아빠가 좀 힘들긴 하겠지만, 아이들을 위해서라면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그리고 마당 한쪽에는 이렇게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기세도 좀 절감이 되는 그런 주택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제가 저수지를 보여드렸는데 저수지 근처에도 이제 그 2차선 도로에 접해서 자전거 도로도 잘 갖추어져 있어서 여러 주변의 환경이 좋은 그런 매물입니다. 주택 앞에는 이렇게 데크가 설치되어 있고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주차장의 모습인데, 주차장이 이렇게 그네도 만들어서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LPG 가스통이 보이는데, 오늘 이 난방은 LPG 가스 보일러를 사용 중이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서산시에서 그 지열 난방을 서산시 예산을 통해서 접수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 그 지열 난방을 지금 신청을 하셨다고 합니다. 지열 난방이라는 게 좀 생소하긴 한데요. 열 효율이 좋고 난방비가 절감 많이 싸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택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018년도 4월에 준공된 주택이고요. 건물 면적은 전체 면적이 55평입니다. 지금 거실의 모습이 보이는데, 복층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거실의 층고가 상당히 높고요. 그래서 이제 난방 열 효율이 좀 떨어질 수 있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화목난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목난로가 설치되어 있어서 이거 난로를 잠깐 떼면 금방 훈훈해지는 그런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하는데, 어쨌든 거실이 넓기 때문에 난로가 설치된 부분은 상당히 열 효율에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1층에는 이렇게 거실과 주방, 그다음에 방 2개, 화장실 2개가 이제 있는데요. 주방의 모습입니다. 상당히 넓게 주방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2018년도에 지어진 주택이기 때문에 보존 상태는 아주 상당히 양호한 그런 상태입니다. 바깥에 데크로 나갈 수 있는 문도 있고요. 다음은 이제 다용도실인데, 이런 주택의 단점이 이런 수납 공간이나 다용도실이 작다는 게 단점인데, 오늘 이 주택은 건평이 50평인 만큼 상당히 넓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키우는 분들은 사실 잡다한 짐들이 많은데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다용도실 옆에는 작은 방이 하나 있는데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방입니다. 오늘 이 주택은 모든 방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이제 거실 화장실이고요. 1층에는 거실 화장실과 잠시 후에 보여드릴 안방에 있는 화장실 두 개가 있고요. 지금은 안방의 모습인데 안방도 상당히 널찍한 그런 사이즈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쪽 벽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작게 설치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화장실로 통하는 곳에는 드레스룸처럼 이렇게 넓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앞에는 이제 가구로 이제 화장대를 대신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안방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계단 밑에 이렇게 작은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는 자녀들이 사용하는 그런 방이 있는데, 오늘 이 주택에 거주하는 분은 자녀가 셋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당히 이제 자녀들의 이런 것들에 많이 신경을 쓰시는 것 같은데, 지금 2층에 있는 거실인데요. 한쪽 벽을 이렇게 책꽂이를 설치하셔가지고 도서관처럼 이렇게 분위기를 내시고 있습니다. 2층에서 바라본 거실의 모습이고요. 아이들이 이제 책을 볼 수 있는 환경이 잘 갖춰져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그리고 뒤쪽은 저 멀리 서산 시내가 보이는, 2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방 두 개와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은 1층에 있는 화장실과 사이즈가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2층에 이제 각각의 방이 있는데, 아이들 방을 정말 예쁘게 꾸며 놓으신 것 같습니다. 붙박이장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옆쪽에도 아이들 방이 있는데, 이 방은 아까 서두에 보여드린 그 저 멀리 보이는 산이 잘 보이는데, 아이들이 참 좋아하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이상으로 그 서산 주택에 대해 설명을 마치겠는데요. 오늘 이 주택은 매매가가 4억 3천입니다. 4억이 넘어가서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사실 건축비랑 땅 토지가 이렇게 계산해 보시면 충분히 합당한 금액이라는 거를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영상 참고하시고요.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